날마다 성경 읽기 히브리서 8장 지금 우리가 하는 말의 요점은 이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라 그는 하늘에서 지극히 크신 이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으니 성소와 참 장막에서 섬기는 이시라 이 장막은 주께서 세우신 것이요 사람이 세운 것이 아니니라 대제사장마다 예물과 제사 드림을 위하여 세운 자니 그러므로 그도 무엇인가 드릴 것이 있어야 할지니라. 예수께서 만일 땅에 계셨더라면 제사장이 되지 아니하셨을 것이니, 이는 율법을 따라 예물을 드리는 제사장이 있음이라. 그들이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모세가 장막을 지으려 할 때에 지시하심을 얻음과 같으니, 이르시되 삼가 모든 것을 산에서 내게 보이던 본을 따라 지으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이제 그는 더 아름다운 직분을 얻으셨으니, 그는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시라. 저첫 언약이 무음하였더라면 둘째 것을 요구할 일이 없었으려니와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여 말씀하시되 주께서 이르시되 볼지어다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과 더불어 새 언약을 맺으리라 또 주께서 이르시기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열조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그들과 맺은 언약과 같지 아니하도다. 그들은 내 언약 안에 머물러 있지 아니하므로, 내가 그들을 돌보지 아니하였노라. 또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것이니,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게 백성이 되리라. 또 각각 자기 나라 사람과 각각 자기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주를 알라하지 아니할 것은. 그들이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미라. 내가 그들의 불의를 극률히 여기고 그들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새 언약이라 말씀하셨음에 첫 것은 날가지게 하신 것이니 날가지고 쇠하는 것은 없어져 가는 것이니라. 아멘. 본문은 3장에서 7장까지 말씀한 내용을 간추려줍니다. 그것은 한마디로 우리에게 영원한 대제서장이신 예수님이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하늘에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하늘의 참성전에서 일하고 계십니다. 또한 예수님은 다른 아름다운 직분을 갖고 계시는데 이것이 무엇인지 알려준 구절은 어디입니까? 6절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는 더 아름다운 직분을 얻으셨으니 그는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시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셔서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로 삼으시고, 지금도 우리를 위하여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하나님 아버지를 향하여 간구하게 하시며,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는 것을 소원에 두고 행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알아싸우니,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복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따라 그리스의 장성한 분량으로 성장하기까지, 쉬지 않게 하시고 게으르지 않게 하시고 날마다 열심을 품고 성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존재가 있다는 사실을 다시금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 이름의 권세를 더 깊이 알게 하시고 더 많이 사용하도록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게 하시되 예수 그리스의 능력으로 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